스마트싱스 앱을 실행해주세요. 알아보기를 통해 관련 정보를 확인해보세요. 지원되는 기기를 참고해 기기 추가를 진행해보세요. 개인적으로 지원되는 기기 및 상황이 아니어서 둘러보기 수준으로만 살펴보았으니 참고해주세요. 기기를 추가해서 루틴을 통해 설정한 상태에 따라 on off 진행한다고 볼 수 있어요. 원하는 루틴이 없다면 플러스 버튼 눌러서 추가해주세요. 메뉴 통해 톱니바퀴 눌러서 설정도 확인해보세요. 사용 방법, 문의하기 등 필요시 확인해보세요. 체험존 통해 느낌을 살펴보셔도 좋겠어요. 개인의 상황, 이용 상태, 관리 방식, 취향 등에 따라 필요 여부는 달라질 수 있겠어요.